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2022년 한 해도 이제 채 한 달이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가수 임영웅 씨는 정말 많은 성과들을 이뤄냈는데요. 제가 최근에 본 한 칼럼에서 가수 임영웅 씨가 올 한 해 그리고 가요계에 준 영향들을 평가해 놓은 글이 있었는데 우리 독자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칼럼은요, 김헌식 문화평론가가 쓴 임영웅과 새로운 케이팝 모델이라고 한 칼럼입니다. 이분하고는 제가 예전에 BTS가 그래미에 노미네이트 됐을 때 같이 방송을 했었는데요. 음악에 굉장히 조예가 깊으신 문화평론가이신데 가수 임영웅 씨에 대한 여러 칼럼을 쓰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임영웅 씨를 새로운 케이팝의 모델과 연관시켜서 쓴 칼럼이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5관왕을 했고 마마에서는 베스트 남자 솔로 가수상을 수상을 했잖아요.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 아티스트, 올해 앨범상까지 받았는데 거기다가 베스트 솔로 가수상뿐만 아니라 네티즌 인기상까지 받았다라는 부분들을 지적을 하면서 앨범상을 받은 것을 이렇게 설명했어요. 임영웅 씨 앨범에 다양한 장르들이 망라되어 있잖아요. 팝, 힙합, 블루스, 발라드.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앨범상을 받을 수 있게 됐다. 그리고 또 하나 올해 가수 임영웅 씨의 성과는 이제 더 이상은 가수 임영웅 씨를 트롯 가수라고 평가하지 않는다는 거죠. 특히 마마 어워즈에서는 아티스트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런 부분을 분명히 밝혔고 대표적인 케이팝 가수라고 지칭을 했다라는 점을 평가하면서 오히려 언론들이 임영웅 씨의 그러한 본질들을 놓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이분의 이 글이 참 명확하다라는 마음이 들었었는데요. 다른 가수들과 같이 트롯 경연대회를 했을지언정 트롯 가수라고 할 수는 없었다. 트롯 가수로 자존심을 세우고 있다거나 트롯 가수로 이례적이다라는 평가는 모두 다 본질에 벗어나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임영웅 씨를 둘러싼 이 임영웅 현상을 분석하거나 예측한 전문가가 없었다는 점을 아주 뾰족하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임영웅 씨를 둘러싼 어마어마한 팬덤에 대해 설명하면서도 그냥 트롯이 인기가 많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국민적인 문화적인 욕구가 그리고 임영웅 씨 팬덤이 어떠한 문화적인 요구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임영웅 씨가 어떤 식으로 충족해 왔는지에 대한 그 자세한 고찰은 없이 그냥 트롯이 인기가 많아져서 또 팬데믹 기간을 지나면서 텔레비전을 많이 보던 사람들이 트롯을 좋아하게 됐다 이런 식으로만 평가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다양한 팬들이 있지만 50대, 60대의 언론은 주목을 하잖아요. 근데 그 50대와 60대는 이전의 시니어 세대와 굉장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문화적인 욕구도 굉장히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데다가 디지털 기기들을 굉장히 잘 다루기 때문에 유튜브도 더 이상 일정 세대만 쓰는 플랫폼이 아니라 이 세대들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플랫폼은 쓸 수 있는데 오히려 이 세대들이 볼 수 있는 컨텐츠가 없었는데 그때 나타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임영웅 씨라는 지적입니다. 오히려 음악이 이 플랫폼들이 다양화되면서 굉장히 다양한 음악들이 존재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10대와 20대 특히나 아이돌들을 포함해서 지금 현재는 10대와 20대들이 향유할 만한 컨텐츠만 이 플랫폼에 넘쳐난다는 겁니다. 플랫폼이 다양하고 또 그 플랫폼을 향유하는 세대들이 다양하면 음악적인 것도 그것에 부합해야 하는데 오히려 그렇지 못하고 컨텐츠의 다양성이 부족했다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수 임영웅 씨의 독보적인 지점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임영웅 씨가 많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익숙한 노래들을 자기화해서 부르면서 오히려 팬들에게 다양성을 제공하는 아티스트가 됐다라는 점을 주목하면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임영웅 씨가 아티스트로 잠재적인 성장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부분입니다. 이전에 음반 기획사나 기획사에서 아이돌들을 키우거나 혹은 특정 장르에 한정된 가수들만 발굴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프로듀스 101 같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경우에도 소속사에서 지원을 해야지만 거기에 나가서 경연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프로그램에 임영웅 씨는 떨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임영웅 씨를 발견할 수 있게 된 무대는 KBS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올라섰었고 그 다음에 아침마당에서 5연승을 하면서 팬들을 오히려 아티스트 개인의 역량으로 결집해 나가는 과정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임영웅 씨가 기존의 다른 가수들과 다른 점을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캐릭터와 콘텐츠가 차원이 달랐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전에 이제 트롯 프로그램에 나오는 가수들은 50대, 60대에 머물러 있던 모습에서 가수 임영웅 씨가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줬다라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나이가 젊기 때문에 젊은 감각에다가 아티스트의 면모가 결합되어서 이 금광과 같은 매력을 알아본 팬들을 결집하게 하는 역할을 했다는 건데요. 우선은 목소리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감성이 풍부한 미성을 넣어서 그동안 익숙하던 곡들을 임영웅 씨화해서 부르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는 담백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시대적인 문화 코드에 부합을 하면서 임영웅 씨를 알아본 팬덤들이 결집하기 시작했다는 점을 평가했고, 그래서 네티즌의 압도적인 사랑이 있었고 덕분에 우승할 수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임영웅 모델, 그러니까 케이팝의 새로운 모델로 임영웅 씨를 제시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임영웅 씨가 불러일으킨 새로운 트렌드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액티브 시니어가 유행을 시켰고 세계적으로 드문 trickle down의 새로운 사례가 됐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지금까지는 이 장르가 유행을 하면 가수가 그 장르를 소화해서 유행을 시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뭐 아이돌들이 한창 유행하면 아이돌, 뭐 또 그룹이 많아지면 또 그룹, 뭐 R&B가 많으면 R&B. 그래서 그 시대를 풍미하는 유행하는 트렌드가 있고 그 트렌드를 아티스트가 소화하는 모습이었다면, 오히려 임영웅 씨는 사람 자체가 중심이 됐다는 겁니다. 임영웅 씨라고 하는 그 가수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순수하고 담백하면서도 아름다운 음성을 가지고 있어서 팬들을 사로잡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는 뮤지션으로의 역량 때문에 단지 어떤 장르를 잘 소화하는 가수가 아니라 임영웅 씨가 소화하는 장르를 팬덤들이 좋아하게 되는, 말하자면 trickle down, 그리고 많은 장르를 알게 해주는 새로운 장르의 전도사로서의 임영웅 씨가 역할을 했다는 점을 지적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폴라로이드나 그렇지 않으면 런던보이 같이 자작곡, 그리고 이전에 임영웅 씨가 소화하지 않았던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을 내놨을 때도 팬들은 그 음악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내가 이전에 접하지 못한 장르였지만 내가 사랑하는 가수 임영웅이 부르는 좋은 노래라면 내가 충분히 들어볼 용의가 있어 라고 하는 의사를 표시했다는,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트롯만 누리던 사람들에게 다양한 장르를 접하고 누릴 수 있게 한 게 가수 임영웅 씨 역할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특정한 장르의 음악만 특정 세대는 소화할 거다라고 하는 선입견을 깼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임영웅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개인이 뮤지션으로 성장하고 사람으로 성장해왔던 그 이야기들이, 그 서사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다양한 장르는 물론이고 또 아티스트와의 콜라보를 통해서 예술적 수준을 높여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다른 트롯 가수들은 이러한 성장 과정을 거치지 못하는 것을 봤을 때 이건 가수 임영웅이라고 하는, 뮤지션 임영웅이라고 하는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역량, 그리고 뛰어난 역량이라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마 뮤직 어워즈에서 축하 무대 공연이나 그리고 남자 가수상을 수상한 것도 대형 기획사에서 아이돌들을 기획해서 독점적으로 음악을 소비하는 환경에서 이루어낼 수 없는 성과라는 거죠. 그날 마마 어워즈도 보셨겠습니다만 한 4시간 정도 시상식이 진행이 됐는데 축하 공연도 굉장히 많았잖아요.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는 사실 이름을 모르는 아이돌들이 계속 나와서 한참을 기다렸다라고 하는 댓글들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 말은 지금 대세를 형성하고 있는 트렌드는 아이돌이고 그 아이돌들 중심으로 기획사도 음악을 만들어내고 또 음원 시장이나 음반 시장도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 임영웅 씨가 남자 솔로 가수상을 받았고 또 독특한 축하 무대를 보여줄 수 있었다는 건 가수 임영웅 씨가 이뤄낸 성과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문장이 굉장히 다 와닿았었는데요. 임영웅 씨 사례를 통해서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서서 일본 무대까지 갈 수 있는 진정성과 실력이 있다면, 그를 알아본 팬들만 있다면 얼마든지 세계 무대로 진출할 수 있는 음악적인 모델, 그런 비즈니스 시스템을 갖추는 한국의 음악 산업이 존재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전에는 텔레비전이나 특정 채널을 통해서만 가수들이 어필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모바일 문화가 넓게 퍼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모델이라는 겁니다. 요즘에 K-팝이라는 단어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K-팝이 일정 아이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가수 임영웅 씨처럼 개인적인 역량만 있다면 누구나 무대에 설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고 그 무대들이 계속 이어져서 세계적인 무대에도 가수 임영웅 씨와 같은 아티스트가 설 수 있는 그런 음악 산업을 만들어가는 것이 참 필요하다는 것이고 그런 일깨움과 각성을 줬던 가수 임영웅이라고 하는 뮤지션에 대해서 높이 평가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 K-팝의 모델을 새롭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점을 이분이 이제 지적을 했었는데요. 이제 가수 임영웅 씨가 어디까지 뻗어나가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K-팝 모델이 새로운 전기 구축이 가능하고 새로운 한류 현상을 만들 수 있는 신기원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새로운 해석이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동의하실 텐데요. 하얀 눈 위에 발자국을 만들어가는 사람처럼 지금 가수 임영웅 씨가 새로운 모델 그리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앵커리 똑TV도 임영웅 씨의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하면서 저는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